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광야에서 모세를 부르실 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겸손과 경외함으로 서야 했습니다. 신을 벗는 행위는 단지 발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든 방어와 장식을 내려놓고 창조주 앞에 피조물로 서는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지으실 때 땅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흙에서 왔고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발이 흙을 딛는 것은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다시금 기억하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온갖 질병과 환경오염, 그리고 문명 속에서 자연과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맨발로 걸을 수 있는 땅과 건강을 허락하셨음을 깨닫습니다. 발이 땅에 닿을 때 마치 모세가 거룩한 땅에 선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와의 깊은 연결을 느낍니다. 맨발 걷기를 할 때 단순히 건강을 위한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흙과 발이 맞닿는 순간 영혼은 하나님이 만드신 본래의 질서와 조화를 경험하고 몸은 하나님의 손길 아래 새 힘을 얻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걸음을 주신 것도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환경과 건강을 주신 것도 모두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길 위에는 여전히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걷는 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듣고 그로 인해 하나님이 여호와로 살아 존재하심을 깨닫고 탕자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듯이 저와 함께 걷는 저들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듣고 그로 인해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깨닫게 하소서. 이 맨발 걷기의 길이 단순한 운동의 시간이 아니라 복음이 선포되는 전도의 땅, 전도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딛는 이 흙길 위에 주의 말씀이 심겨지고 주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시며 거룩한 땅 위에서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저의 모든 발걸음이 하나님을 높이고 영혼을 살리며 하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